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5월 24일 토요일이고요. 심심해서 그냥 축구 보러 왔습니다. 오늘 경기는 경남FC와 천안시티FC와의 경기가 있는 날이고 7시 경기입니다. 오늘 축구센터에서 경기하는데 축구센터는 창원FC도 한 번씩 홈경기를 해가지고 그냥 뭐 왔어요. 그냥 심심해가지고 그냥 왔습니다. 뭐 딱히 할 말도 없는데 그냥 뭐 바로 축구센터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직진! 일단 지금 축구센터에 도착을 했고 비가 많이 내리네요. 아 진짜 계획이 없었는데 비 많이 내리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지금 천안 팬분들 되게 많이 오셨어요. 저 멀리 멀리서. 대박. 이게 바로 축구 사랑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표를 뽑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뽑았습니다. 표를 뽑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지금 뭐냐 서포터즈 분들이 뭐 버스 맞이 그거 한다 해가지고 지금 보러 가고 있습니다. 궁금해가지고 그냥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일단 버스 맞이 끝났고 좀 멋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도 한번 써먹고 싶은데 될지 모르겠네요. 그럼 일단 지금 경기 시작 한 2시간 전이거든요. 좀 이벤트 같은 거 좀 하고 놀다가 경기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경기장에 들어왔습니다. 넓다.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겠습니다. 저 아세요? 이때 생각하면 진짜로 쪽팔립니다.
혹시 영상 찍는 거예요? 유튜브? 아, 저 찍지 마세요.
아무 계획도 없이 그냥 제 인기를 실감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한번 물어봤어요.
아, 저희 셀카 찍고 있어요. 셀카요? 아니요, 누구세요?
창원FC 서포터즈
다시 그럼 다시.
아, 그럼 콜리더예요? 콜리더예요?
아, 잠시만, 다시 찍으세요 그러면.
창원 FC 콜리더예요? 아,
다시 찍으세요 그러면.
아, 깃돌이 선생님 그러면 안 돼. <laughs> 그러면 안 돼.
영상 그 유튜브 한지 한 달 넘은 예 사람입니다.
아, 창원 FC 오늘 잠깐만, 창원 FC 경기 내일 있던가?
<laughs> 예. 네, 내일 파주랑
아, 원정인가요?
아니 홈이요.
홈이에요. 여기서?
종합운동장.
종원에서 뭘로 치면 돼요?
그 창원FC 치면 나오고요.
네.
그 트레블러 쳐도 나옵니다.
트래블러. 던파가 생각나는구만. <laughs> 던파 안 한 지 오래됐음. <laughs>
많이 밑으로 내려야 나와요.
15분?
오,
한참 내려야겠는데 이거.
예.
그냥 그럴 때는 그냥 창원 FC 트레블러 그걸 두 개 다 치면 한 번에 나와.
예, 예.
예. 자, 구독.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그 창원 FC 접니다.
혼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예, 창원 FC 유튜버래요.
네. 안녕하세요.
파이팅. 오늘 N석에 오시나요?
네, 그 예매했습니다.
네, 나중에 그럼 뵙는 걸로 하시죠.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일단 아까 걸어가다가 저 경남FC 대표 유튜버 여기 창원의 창원님 만났는데 일단 예, 안 보이나? 예. 천안 팬들 지금 겁나 열심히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 같진 않고 진짜 열심히 응원하신다. 진짜 꼴등인데 멀리 오셔서 응원 진짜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방금 이렇게 내려오면서 응원을 한 거 했는데 멋있습니다. 여기 응원 잘하네요. 여기 좀 맛집이네. 저희도 이거 한번 써먹어보고 싶어요. 오늘 경남 응원하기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 제가 중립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중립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어려워요. 저희 구단 직원들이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그 경남FC 서포터즈가 가장 큰 소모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처음 왔는 것 같아요. 제가 어릴 때 축구 보러 올 때도 항상 저쪽에 W석에만 앉아가지고 이쪽은 처음.
일단 망가지는 거 보고 싶지도 않고
야, 얘들아, 이나니까 자 크게 한번 해서.
그 다음에 높은 위치에 있는 만큼 그분들의 책임도 자유롭지 못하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장하고 나서 선수 입장하고 나서 저희가 단장님에 대한 안티콜 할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시고 지금 이상 미리 좀 양해 말씀 구하면서 그거 끝나고 나서는 저희의 본업이 응원은 그대로 열심히 할 테니까 오늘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을 되게 잘하시네요. 말 되게 잘해요. 콜리더분이 말 되게 잘하세요.
자, 여러분 갑시다! 챔피언!
김선우! 위로 올리면서 저희 선수도 한번 맞이해보겠습니다. 갑시다! 저희 이제 수뇌부에 대해서 안티콜을 하려고 합니다. 자, 저기 있는 위에 분들이 잘 들리시도록 크게 한번 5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진정은 나가!
우와! 레전드! Let's go! 와, 이른 시간에 골 넣었다. 분위기 최고입니다 지금. 입니다.
자, 오랜만에 갑니다. 힘차게 뛰어봅시다. 갑시다! 이곳에 우리가 있다.
그래 좋은데? 보니까 경남 팬들이 어린 팬들이 좀 많아요. 어린 팬들이 열정적으로 많이 이렇게 해주시네요. 이런 것도 좋아요. 저희 팀 창원FC 보세요. 안 하잖아. 응원 안 해. 제가 응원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두려울 건 없어.
매우 잘하고 있어요. 오늘 이길 것 같은데. 역시 승료. 야, 오늘 경남 봐라. 둘 다 외국인이 넣어. 우와! 지금 넣은 지 1분도 안 돼서 누구야 저거? 또 골 넣었어. 와! 도파민 싹 떠네. 오, 뭐야 여기. 와, 제가 볼 때는 이 기세로 지금 후반까지 가면은 작으면 한 5대0, 많으면 7대0.
여러분 전반전 수고 많으셨고 저희 후반전도 뵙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 전반 끝났고 3대1. 야, 지금 경남이 이게 하위권 팀이 맞나 싶을 정도로 지금 축구를 잘하고 있거든요. 일단 지금 전반전 보고 느낀 점은 경남 응원가가 전체적으로 다 좋아요. 누가 만들었지? 전체적으로 좋고 팬분들이 진짜 열정적인 게 너무 부럽다.
여러분 후반전 잘 쉬고 오셨습니까? 자, 이제 저희 45분 남았습니다. 45분 남았고 저희가 분위기가 안 좋아서 승리해야 되기 때문에 남은 45분 저희도 같이 한번 선수들과 불태워보겠습니다. 자, 갑시다!
솔직히 후반도 전반처럼 재미있을 줄 알았는데 재미없었습니다. 왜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거든요. 후반 때 가장 재미있었던 것은 상대 선수 퇴장당한 거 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편집할게요.
그냥 앉아라고만 해.
자, 여러분 오늘 그 어느 때문에 열심히 한번 뛰어봅시다. 갑시다. 알레 알레
알레 경남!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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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남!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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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남!
일단 지금 경기가 끝났고 지금 경남이 3대1로 이겼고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응원 같은 거는 많이 배운 것 같고 부럽습니다. 이런 응원단을 가지고 있는 팀 이런 게 너무 부럽고 그렇습니다. 일단 오늘 심심해서 그냥 한번 나왔는데 정말 좋은 경험을 한 것 같고 저는 내일 경기를 위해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바이.